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제이로이입니다. 오늘은 프로젝트 슬레이어에서 이번 업데이트로 새로 나온 신규 보스 렌고쿠를 솔플로 잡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영상입니다. 그럼 오늘의 영상 시작합니다.
Moments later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씨.
로벅스 이벤트 꾹꾹 누르시고 이 영상의 댓글과 로블록스 닉네임을 남겨주시면
구독과 좋아요를 두 분을 추첨하여 오십 로벅스를 드립니다.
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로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